축하합니다. 축하합니다.
코믹부라덜.
그래서 코믹 브라더입니다. 덜덜덜. 우리 코믹 부부들, 예, 두 분이 임신을 했더라고요. 축하합니다. 아, 난 놀랬잖아. 갑자기 홍제가 커밍아웃 하는 줄 알고. 자, 그래서 오늘 뭐 우리 홍제 축하해 줄 겸, 예, 제가 뭐 조그만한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. 뭐냐? <laughs> 복수전. 복수전인데 이놈이 안 속을 거란 말이야. 그래서 제가 시장에 가서 아까 야채 사라다빵을 샀습니다. 왜냐면 홍제가 야채 사라다빵이 한 장을 해요. 완전히 정신을 못 차려. 케찹 넣어주고 한 개는 케찹 넣어주고.
네.
한 개는 케찹 넣으시면 안 돼요.
네, 케첩 안 넣을게요.
네.
그냥 쌀게요.
네.
뿌려서 드시는 거예요?
예, 직접 뿌려 먹으려고 했어요.
아, 그래요.
예.
맛있게 드세요.
나
고맙습니다.
뒤졌다. 제 거는 케찹을 넣어놨고 홍제 거는 케찹 안 넣어놨어요. 여기 케찹에다가 까매졌어, 까매졌어. 이거를 아! 모르고 찍어 먹어버렸어. 버릇처럼. <laughs> 듬뿍. 됐다. 짜잔. 그 다음에 홍제가 좋아하는 커피. 제가 아까 먹던 건데 <laughs> 여기다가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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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오, 냄새. 짜잔, 커피같이 커피같이 준비됐습니다. 제가 홍제 이제 오니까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
덜덜덜.
오, 오, 아, 앉아봐, 앉아봐.
뭐? 왜? 뭐야?
축하합니다. 축하합니다. 당신의 커밍아웃 축하합니다. 오, 이세가 생기는구만.
어? 나 이제 어른. 형은 애기.
어, 앉아, 앉아.
<laughs>
야, 빵 먹어. 내가 니 때문에 사왔다.
뭐야 이거?
예, 고롭게나. 니가 좋아하는 야채빵.
아, 이거 영동시장 갔다 왔어?
어, 알지?
어.
니, 니 이거 엄청 좋아하잖아.
어.
먹어.
아, 이거 맛있지.
이 야채빵 안 좋아하잖아.
음.
옛날 사라다빵. 먹어봐. 겁나 맛있어. 꼭꼭 씹어 먹어. 커피도 있고.
음.
맛있지?
아!
아!
아, 뭐야?
왜 뱉어 막 힘들게 사온 거.
어디다 했노?
이씨. 아씨. 아이, 뭐야.
케찹이야, 케찹.
아이씨, 뭐 한 거야 이거.
아, 진짜 케찹이라고.
아이씨, 진짜 내가 이...
먹어봐, 먹어봐.
뭘 먹어, 이씨. 케첩에다 뭐 했네.
먹어봐, 먹어봐.
아, 진짜 뭐 하는 거야 지금.
아, 먹어봐. 아니, 먹어봐.
아이씨. 이거 뭘 먹어. 형이 뭘 원짓 했구만 지금.
아니야, 먹어봐. 맛봐봐. 케찹이야, 케찹.
아이씨.
사실은 캡사이신 넣었어. 장난, 장난. 이거 말고 이건 안 넣었어. 다른 건 안 넣었어. 이거 먹어, 이거. 커피. 장난친 거야, 한번 이벤트로.
Three, two, one.
생일이라.
아이. 아이. 아이씨. 아.
오, 오, 먹방, 먹방.
아.
야, 기린이 여물 먹는 것 같아.
아. 와.
이건 멸치액젓.
와.
운다, 울어.
와.
와, 커피, 커피. 복수다, 복수다. 민, 니가 맨날 나 매운 거 먹였잖아. 멸치액젓, 멸치액젓. 야, 니 때문에 내가 이거 다 사왔다 이거. 멸, 멸치액젓 내가 사왔단 말이야.
와. 아.
왜 울어? 이렇게, 어?
아, 씨.
너
와, 이거 진짜 최악이야, 형, 진짜.
애기 놓으면 더 힘들다고. 어? 그러니까 더 열심히 살고.
와.
왜 울어? <laughs> 냄새.
와, 형, 이거 진짜 최악이다, 진짜. 와. 와, 씨, 눈물 나.
그동안에 이 체증이 싹 내려간다.
와, 눈물 나, 눈물.
와. 어, 운다. 아우, 냄새. 애기 놓고 사는 게 얼마나 힘든 줄 알아? 어?
아, 진짜 최악이야, 진짜.
이벤트 아니야. 니 그만큼 힘내고, 어?
와, 진짜 최악이야, 진짜, 진짜 최악이야, 이거.
땀을 왜 이렇게 흘려?
지금 맵고 지금 막 비린내 나고 지금. 아, 씨.
복수 성공. 이거 잘 켜라.
뭐야, 이벤트야, 이거야?
응, 끝이야, 끝. 뭐가?
아, 나 지금 싫어.
니는 맨날 나한테 했잖아.
아, 이거는 형은 매, 내가 매운 것만 하지 뭐 이 비린내 나는 거 하냐? 이게 더 최악이야. 아,
야, 야, 좀비 같아.
아 진짜 구역질 나. 아,
그러니까 임신하면 입덧 한다고 느껴보라고 한 거야. 알겠어? 잘하라고 임마. 네가 미리 경험하는 거니까.
아, 여기 비린내 나는데? 아, 씨.
기분이 어때요?
아, 진짜 싫어.
뭐가?
짜증난다고 하지 마. 변태하냐 진짜. 취하는 것 같아. 진짜 비린내 진짜 진짜.
왜 이렇게 군지렁대?
진짜 아니야 이거는. 계속 올라와 냄새가. 아 진짜 기분 나빠. 아.